이게
내게 심장 따윈 없어.
이게 민첩함에 이게 공속에 가는 게 후반에 이제 그 그림자 같은 경우는 그림자는
넌 그를 두려워해야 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후반에 그 5대5 빵이 진짜 안 좋아요. 5대5 빵이 진짜 안 좋은데, 그래서 얘는 약간 그 운영 backdoor를 하는 게 좋아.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Backdoor를 하다가 이제 뭐 은신 그 쫙쫙쫙 하고 지나가면서 이제 돌아다니고, 그 backdoor가 이제 민첩함하고 공속이 많이 필요해. 공속으로 하는 거라. 세대만 leash 가능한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좀 이따 줄게. 좀 이따 줄게. 기다려. 아이, 좀 이따 줄게. 먹을 거 달라고. 좀 이따 줄게. 기다려. 아유, 걷다 넣는다고 안 줘, 임마. 간식 달라고, 애교 피고 있죠, 지금. 카서스 정글? 카서스 정글은 이제 6캠프 엄청 크게 도는
First Blood.
챔피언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간다.
상대 보티오 둘 다 힐. 아, 스폰지밥님 안녕하세요.
도망칠 곳은 없다.
오케이, 그래도 뺐어. 일단 스펠은 다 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게 어리석은 무기의 가치를
라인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좀 약간 우리를 압박하는 그 라인이 제일 좋긴 한데,
그림자 속에서의 한판 승부라.
우리 팀들이 밀리는 상황이면은 그게 제일 베스트 상황. 그러면은 이제 잡고 먹고 한 번 더 딱 갱가면 킬이죠.
두려울 거다.
아, 이거 top을 갔어야 되나 이거? top은 갱각이 보였네 이거. 미드랑 봇 라인은 갱각이 안 보이는데, 야, 이 top이 보이는 라인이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라인이 좀 아쉽다 이거. 좀 밀리고 있으면 딱인데.
아, 라인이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생방입니다. 카서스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4K 3death. Top은 그냥 계속 치고 바꾸네. 우디르 닌자 신발 신으면 좀 많이 약할 텐데 닌자 신발 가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드디어 변신 하나. 나이스 변신. 킬 오케이. 변신하고 이제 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흑에서 볼 수 없는 자들을 위해.
시바나, 사람들이 녹방에 너무 시바나 많이 나온다고 해가지고
도망칠 곳은 없다.
녹방에 시바나 영상이 너무 많다고 해서 다른 거 영상 지금 많이 찍고 있어요.
싸움 계속될
이번 판도 지금 뭐 카오스 정글인 게 보여가지고 뭐 카오스 정글이면 시바나 할까 말까 했다가 카오스 상대 뭐 시바나 좋긴 한데 뭐 영상 다른 것도 찍으려고.
이제 난 하나다. 내가 바로 선택받은 자다.
나 가줄게 가줄게. 좀 거리가 멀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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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거리가 조금 멀다 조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잘 가라.
와, 계좌 따라와. 야, 씨. 야, 집착 개쩌네. 야, 집착 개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따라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덕분에 무기의 날 바짝 세웠다.
우디르 아직 투포 전이지. 너도 좀 이따 보자. 드락사르만 나오면 너도 한 방이다. 드락사르 나오면 다 한 방이지, 얘네들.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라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다 깔고. 얘 카오스 분명히 올 거야, 이거. 카오스. 카오스 mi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있다.
적을 처치.
오, 쓰레쉬 잘 끌어. 시바나는 뭐 딱히 뭐 너프 먹을 거리가 없지. 뭐 대회에 나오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뭐 OPGG나 뭐 그런 사이트에서도 뭐 승률이 개 좋은 것도 아니고, 너프 먹을 건덕지가 없지.
우선 이걸로 됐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그래, 바로 이거지. 훌륭한 선택이야.
라이엇이 아마 뭐 AP 시바나에 관심은 아예 없을 거예요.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도망칠 곳은 없다.
다이아 2인데 버스 좀 태워드릴까요? 아니요. 저 티어 올리기 방송하는 게 아니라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겁의 무기가 내 의지를 떨쳐버려.
방제? 아, 방제는 다음 판에 바꿀게요. 다음 바다 드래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지.
카서스 top. 야, 어떻게 그림자가 다 잡기 쉬운 애들밖에 없냐, 얘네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카서스가 케인이 다 잡기 쉽다, 얘네들 조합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디를 빼고 그냥 다 때리면 되네. 자, 일단은 뭐 케인이 뭐 그냥 킬딸 치고 있긴 한데 괜찮아요. 그만큼 캐리력 개쩔어. 그만큼 뭐 캐리력은 보장이 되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야, 디세, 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세요. 역시 직공 우디르. 우디르가 딱 그 정글러로 힘들어서 그렇지 맞다이 하면 세긴 하지. 애들이 도망가는 것 때문에 그래서 그렇지. 안 도망치고 이제 가까이 붙어서 싸워주면 개 thank you 하면서 때리지.
확인해볼까?
운이 잘 따라주었을 거야.
아, 방제 안 바꿨어요. 야, 몰랐고 무디르? 아예 얘는 건들면 안 되네. 야, 씨, 몰라꼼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그림자에 살지. 누군가는 빛이 필요하겠지. 사방에 내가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세다. 야, 개 아프다. 쳤는데도 그냥 데미지가 팍팍 나네. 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스쳐도 아파요.
이 정도 전투에 최선을 다할 필요 있나?
22에 10. 여기 골드요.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내 앞길을 막아? 그걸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제 요우무 나오고 궁을 썼는데 피가 왜 나는 거예요? 뭔 말이야? 궁 썼는데 피가 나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건가, 여기? 궁 썼는데 피가 달어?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사방에 내가 있다.
제압되었습니다.
블라스브님 안녕하세요. 몸 안으로 들어가는데 우디르 그 호랑이는 그 도트 데미지예요. 호랑이는 때리면 이제 도트 데미지로 쭉쭉 들어가는 거라 뭐 몸 안에 있어도 그 도트 딜 넣고 있는 거지.
도망칠 것.
우리 우디르 호랑이의 특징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진짜 이 정도 딜이 달아야지요. 아까 그 룸버그 걸렸을 때. 야, 진짜 룸버그 걸렸을 때 극혐이다, 이제. 어떻게 이런 데미지가 안 빠지냐. 야, 진짜 이러고 달아야지, 씨, 룸버그. 야, 진짜 아까 룸버그 때문에 안 걸렸는데, 이게 케인이지. 이게 룸버그 안 걸린 케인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뭐 우디르만 피하면 돼. 우디르는 좀 어렵고.
그림자의 냄새, 빛은 죽음이 있을지.
와, 우디르만 피하면 돼 하면서 우디르한테 쳐들어가고 있어. 야, 씨. 언행 불일치. 피하면 돼 하는 순간 들어가네 그냥.
렝가 정글 안 좋아요.
바짝 세웠다.
안 좋아서 챔피언도 안 사놨습니다. 챔피언 따위도 없어요, 그런 거는. 30에 18에 바다 드래곤 2개 쓸모도 없는 거.
빛에 숨어봤자 소용없대.
아, 잘 긁혔다 이거. 얘 어디냐 어디냐. 야, 나 pentakill 해야 되는데. Pentakill 해야 되는데 어디냐. 야, 진짜 뒤 미쳤다. 야, 데미지 진짜 미쳤네.
제압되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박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데미지 미쳤다. 말도 안 되는 딜이 들어간다 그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애들이 일자로 3명이 딱 서 있으니까 WQ에 2명 죽고 그 다음에 1명 살아남은 거는 이제 평타 때리니까 죽고. Pentakill 별풍은 없나요? 아, 우리 방송 가뭄이라 그런 거 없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뭄이라서 안 터집니다. 오늘 별풍선 빵개 터졌어요.
운이 잘 따라주었으니
요즘 랭크? 아니요. 아, 랭크 좀 버그 때문에 좀 짜증나요. 버그 너무 많아 요즘에.
사방에 내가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16레벨. 와, 진짜 개무섭다, 진짜. 우디르 진짜 개무섭네. 와, D, WD 미쳤다. 야, WD 보신 분. 이야, 데미지 장난 아닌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W가 그냥 카오스 궁보다 더 세네. 카오스 궁 넘사벽이네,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버그는 그냥 요새 패치할 때마다 그냥 뭐 자동으로 생기던데, 그냥 뭐, 그냥 그러려니 해, 이제.
내가
이제 뭐 익숙하니까 뭐 그러려니 해야지. 듀오 지금 메시님하고 하고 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안 돼! 내 페타! 아, 진짜 세다.
승리.
야, 진짜 개세다. 와, 진짜 성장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성장하는 순간 그냥 미친놈은 맞네. 그 성장의 그 과정이 근데 너무 어려워. 성장의 과정이 거의 그냥 군대 한번 갔다 올 그 고통이야 지금.